돈을 쫓지 마라 막 이런, 이런 소리 하잖아요.
아, 진짜 많이 들었죠.
예? 왜 그러지?
아.
그냥 하라는 거예요. 그냥 하는 거 뭐 돈 드는 것도 아닌데 뭐.
<laughs>
예. 그거 지가 찾아야지. <laughs> 뭘 만들면 안 돼요. 그럼 시작이 잘못된 거예요.
아, 아, 애초부터 <laughs> 시작이 잘못됐다.
예. 음, 음.
오늘은 그 되게 유명하신 분이죠. 주피니, 주피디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으니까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그죠. 예, 저는 어, 유튜브에서 주언규 채널 운영하고 있고요. 어, 뭐 자기개발, 그 다음에 유튜브 어떻게 하면 되는지 이런 컨텐츠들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아, 사실 저의 또 유튜브 스승님이기도 하셔가지고, 네, 제가 <laughs> 네.
아, 네, 그죠. 저희 학원에 등록하셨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또 좋은 성과로 그때 만든 채널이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그래 또 이렇게 잘 되고 계셔가지고 응원하려고 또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laughs> 지금 저희 채널의 주 시청자들이 이공삼공이 좀 많으세요. 그리고 사십 대 초반까지 아무래도 이제 돈 버는 거에 대해서 관심이 많다 보니까 오늘은 좀 그쪽으로 좀 메인을 해가지고, 네, 지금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질문이 지금 시대에 이공삼공들이 어떻게 좀 살아가야 된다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음, 아, 네. 아, 좋죠. 음.
<laughs> 네.
이공삼공들이, 저도, 저도 삼십 대예요.
네, 그러니까요.
서른아홉이긴 하지만, 예, 어, 요즘에 이제 저희 직원들한테 얘기하는 게 우리가 세 가지를 가져야 된다.
네. <laughs> 세 가지. 세 가지.
어, 그게 뭐냐면 <laughs> 꿈과 재미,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관심.
꿈과 재미, 네. 아, 관심.
예, 이 세 가지가 특히 이제 꿈과 재미 때문에 사람들이 움직이게 되고, 어, 관심이 퀄리티를 올리는 방법인 것 같아요.
아. 네. 음.
뭘 하더라도.
음, 음, 음.
예, 꿈과 재미가 없으면 할 이유가 없어요.
음.
예, 돈을 아무리 입금을 해줘도 그 돈에 대해서 내가 재미를 못 느끼는 사람이면 돈 뭐 그런 거죠.
음. 네. 아.
예, 그래서 저도 저, 저 세 가지.
네.
예, 저, 옛날에는 뭐 그렇게 안, 얘기 안 하고 뭐 대빡세게 뭐 이런 얘기 많이 했는데, 예.
네. <laughs> 그, 그러셨었는데, 그죠?
근데 이, 이 세 가지를 쫓아가면, 어, 그 세 가지를 쫓아가잖아요.
<laughs> 네. 네.
그러면 빡세게 돼요.
아.
<laughs> 자동으로.
<laughs>
빡센 것은 내가 선택하는 것이 아니다.
네.
빡셈드 되는 거다.
빠쌤드.
예.
아. 근데 이게 또 어떤 이 친구들이 봤을 때, 아, 돈 많이 버셨으니까 이런 얘기 하시는 거 아닌가.
예. 음. 네. 음. 예.
그럴 것 같은데.
어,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네.
근데 <laughs> 옛날에는 안 그랬어요.
<laughs> 네.
예.
네.
근데 돈, 돈에 대해서 엄청 그렇게 쫓아다니고 이런 거를 사람들이 안 좋아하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예, 안 좋아해요.
어, 제 주변에 엄청 좋아하던데요?
예, 그거 이제 채널 더 커지면은.
아. <laughs>
<laughs> 네, 저는 그래요. 이게 어, 그 왜 그럴까?
아, 네. 음.
왜 돈 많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 할까? 그 뭐냐, 그 돈을 쫓지 마라 막 이런 이런 소리 하잖아요.
아, 진짜 많이 들었죠.
예.
네.
아, 왜 그러지? 나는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 좀 생각을 해봤어요.
<laughs> 네.
근데 보니까 그런 것 같더라고.
네.
이 사람들이 예를 들면 꽃가게를 해요.
음. 네.
음.
꽃.
꽃가게를 한다 그러면 꽃을 쫓아야지.
음.
더 좋은 꽃, 더 예쁜 꽃, 어, 더 같은 가격이면 더 좋은 꽃을 가져올 방법들.
네. 음. 음, 음.
그리고 이거를 주는 거잖아요.
그쵸.
이거를, 이거 결국 이걸 줘야 되는데 내가 진짜 제일 아끼고 사랑하는 걸 주는 거잖아요.
네, 네. 음, 음, 음.
그 대가로 이제 돈이랑 바꿔지는 거니까.
결국에 그게 아까 말씀하신 관심 안에서.
음, 음. 하는 거에 대해서 꿈이라는 거는 비전이잖아요.
네.
비전. 비전이 있어야지. 내가 이거를 해서 하는 이유가 뭔가.
음.
그게 없으면 할 이유가 없어요.
음. 근데 대부분 지금 뭐 겪어보셨겠지만 이미 지나와서 이제, 이제 불혹을 앞두고 계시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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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부른 거야? <laughs> 하여튼, 예, 예.
<laughs> 네, 왜 <laughs> 불혹 앞, 저도 뭐 오 년 뒤면은 불혹이긴 하니까.
부록을 앞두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예.
<laughs> 근데 지금도 그 제가 이제 고향이 지방인데 지금 친구들은 다 꿈을 못 찾고 재미도 없고.
음. 네. 그게 있어야 돼요. 예, 그게 있어야 돼요. 꿈이 있어야 재미가 있죠.
예, 예.
꿈이라는 건요, 목표라는 거는 한 마음이 설레요.
음.
막 뜨겁고 너무 그냥 뭐 거창한 거 아니더라도 예를 들어서 내가 어, 막 몸이 좋아지는 거.
네. 네. 음. 음. 네.
남자들, 남자들 이공삼공 남자들 그런 거 많이 꿈꾸잖아요.
아, 요즘에 장난 아니더라고요.
예.
네.
이제 바프도 하고 이제 뭔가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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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이제 그게 꿈이라고 했을 때
음, 음.
이게 어, 현실로 바꾸는 거. 그러니까 꿈은 그래요.
음.
근데 이걸 현실로 바꾸잖아요.
네. 네.
현실로 바꾸면 너무 지겨운 일로 바뀌어요. 그 쇠를 드는 거잖아.
음. 아, 그쵸, 그쵸.
그 꿈이랑 꿈을 현실화하는 과정은 뭐예요?
네.
근데 이 꿈이 그 정도로 진하지 않으면 이거를 하는 거에 대해서 의미를 찾기가 어렵다는 거죠.
네. 아, 그쵸.
왜냐면 현실로 바꾸는 건 다 힘들어. 예를 그것뿐만 아니라 돈 버는 것도 돈이 많은 거를 생각하는 건 너무 좋아.
네. 음, 음. 네, 맞아요.
그게, 그게 꿈은 너무 좋아.
<laughs> 네.
근데 그거에 바꿔서 현실은 뭐예요?
현실은 빡세죠.
그러니까 그거를 하나하나 해야지.
<laughs>
이 꿈이 없으면 그걸 할 이유가 없는 거야.
네.
할 이유가 없어지면 이거만, 이거는 없이 원래 이게 개찐해야지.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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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꿈이 진짜 너무 나한테 와, 나 저거 너무 하고 싶다 이래야지 이 지겨운 걸 견딜 수 있는 거잖아요.
음. 네. 음, 음, 맞아요.
근데 얘가 없어.
음.
근데 지겨운 것만 건, 견디겠대.
네.
그거는 진짜 대단한 사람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꿈을 가져야 된다는 게 진짜예요, 진짜.
아. 네.
그냥 제가 뭐 여기 나와가지고 누가 악플로 저 새끼 돈만 쫓네, 저런 미친 새끼 뭐 이거 할까봐 제가 이런 말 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그렇다는 거예요, 진짜로.
네. <laughs> 네네네.
예, 진짜 그래요.
음.
그러니까 뭐냐면 직장 생활은 이런 거예요.
그렇죠. 네.
회사가 어떤 한 팀이잖아요, 다.
네. 그렇죠.
그 거대한 팀이란 말이에요.
음.
그 거대한 팀의 공동 목표.
네.
어, 그것을 현실화하는 작업을 다 나눠서 하는 것이 회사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회사에, 회사가 갖고 있는 비전이 있어야 돼.
음, 음.
회사가 갖고 있는 꿈이 있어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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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아주 모든 조직원들한테 진짜 그 모세혈관까지 다 그게 가 있어야 돼요.
오호.
그래야지 그런 거죠. 그 지금 하고 있는, 지금 하고 다니는 회사, 그 회사가 어, 그게 뭔지를 알고 내가 그걸 하기 위해서 지금 하고 있구나 라는 걸 알아야죠.
음, 음. 음, 음. 음, 음, 음. 네.
예, 그러면 이거 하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알죠.
그럼,
돈으로 보상할 수 없는 게 많이 있어요.
그렇죠. 근데 이제 이십 대들은 좀 꿈을 찾으려고 하는 친구들도 많을 것 같긴 한데, 근데 또 요즘 이십 대들은 또 다르더라고요.
음, 예, 음, 예, 예, 예. 음.
만나보니까 꿈이 없는 친구가 되게 많던데.
아, 다 없죠.
네, 그리고 삼십 대들은 이제 직장에 쪄들었다 보니까 꿈이 사라지고,
예, 예. 음. 그러니까 직장의 꿈이 내 꿈인 거지.
직장의 꿈, 다 그런 꿈이 없던데요.
예.
<laughs> 그 친구들이, <laughs> 그 친구들이.
그러니까 그걸 만들어야 돼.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 그냥 공짜로 생길 거라고 생각하니까 그렇죠. 꿈이라는 말을 얼마나 가볍게 생각하면은 그게 그냥 그거 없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
음,
아니, 우리가 근육을 만, 알통을 만들어도 얼마가 걸리는데.
음, 음. 아, 빡세죠.
예.
네, 빡세죠.
근데 그, 나한테 커스터마이징 된 나만의 원대한 어떤 비전을 갖는 거.
네.
그 그것도 그렇게 해야 돼요. 시간 넣어가지고 만들어야지.
그럼 그 꿈을 어떻게 찾으라고 직원분들에게 말씀을 하십니까?
예. 그거 지가 찾아야지. <laughs> 뭘. <laughs> 내가 아니, 그거는 지가 찾아야지.
<laughs>
예, 제가 원하는 거는 이런 거예요. 평범한 사람들이 성공할 수 있다는 거를 증명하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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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해내신 거 아닌가요?
이게 저의 꿈이에요. 예. 아, 아니죠. 더 하는 거죠. 더. 누구나 할 수 있게.
아,
어, 이, 뭐라 그래야 될까요?
음, 음,
이 성공이라는 거가 갖고 있는 판타지나 그 마법적인 부분들을 그냥 풀어내는 거.
음, 음.
옛날에 그 호기심 천국에 보면 타이거 마스크 있잖아요.
아, 있죠, 있죠, 있죠.
타이거 마스크 하는 일이 뭐예요?
어, 뭐였더라?
마술 공개하는 마술.
아, <laughs> 네.
마술의 비법을 다 알려줘. 그래서 이, 다 알려주는 건 아니지만 뭐 이렇게 어떻게 하는지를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 보는 눈이 생기잖아요.
아, 맞다. 네, 기억났어요.
그래서 저도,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원래는 제가 그런 사람이었어요.
음,
이 사람은 특별해.
음,
특별한 뭔가를 내가 어, 찾아낼 거야.
음, 음,
뭔가 보통 사람들이랑 다를 거야. 근데 그게 아니라 저는 제가 지금 꿈꾸는 거는 어, 그런 이 사람들은 C가 달라, 뭐가 달라, 이런 것들을 그냥 다 그 마법처럼 이런 판타지를 다 부시는 거.
음, 음, 음. 네. 아, 판타지를 부신다?
예.
아, 음.
저는 그게 꿈이에요. 예, 저는 옛날에 태어났으면 동학농민운동 했을 것 같아요.
아,
<laughs> 약간, 약간 그런 기질이 있어, 제가.
아, 경제적 자유에 대해서 이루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네. 네. 경제적 자유를 이루려면, 경제적 자유라는 건 이거예요. 내가 아무것도 안 해도 생활비가 <laughs> 들어오는 거 얘기하는 거잖아요.
음.
그거. 방법이 너무 다양하죠.
네.
음.
<clears throat>
현금 흐름이 나오는 거를 가지면 되죠.
음. 음.
근데 채권도 있고, 이자도 있고, 뭐 배당도 있고, 건물도 있고, 오피스텔도 있고, 예, 뭐 원룸도 있을 거고, 그런 현금 흐름을 발생시키는 어, 뭐 주식도 있고, 그런 모든 거.
음. 음, 음, 음. 아, 그죠. 음. 네. 네. 음, 음, 음.
그게 경제적 자유의 기반이죠. 그래서 경제적 자유, 그거는 현금 흐름 만드는 거다.
음. 네.
그냥 그거죠.
현금을 그러니까 어떠한 방식으로든 만들 수 있다.
예. 만들 수 있다. 예. 돈을 번다는 거는 이 내가 지겹고 막 이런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음. 음.
음. 지름길을 찾으려 그러니까, 어.
네.
그러니까 되게 그런 거고, 오 년이면은, 저 오 년이 지났잖아요.
음.
저 유튜브 시작한 지.
그쵸.
예, 한, 한 오 년 정도는 뭐들 할 생각을 하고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냥 기술적으로만 얘기를 해볼게요.
네. 기술.
돈을 번다는 건 매출액에서 매출 원가를 빼고, 어, 인건비, 판관비를 빼는 거예요.
음. 음. 그쵸.
그럼 영업이익이 남습니다.
네.
영업이익에서요, 감가상각되는 거 빼고 거기에다가 어, 저거 빼는 거예요.
네.
법인세 빼는 거예요. 돈 내는 거, 세금.
네. 네. 네.
그럼 나한테 떨어지는 돈이 그게 당기순이익이에요.
그쵸.
예, 그럼 매출액을 만들려면 뭘 해야 되냐?
음.
그거죠.
음.
매출액을 만들고 나서는 판관비와 매출 원가를 줄여야 될 거고.
그쵸.
예. 그럼 매출액을 뭘로 만들어지냐?
음.
고객 수와 어, 제품과 서비스입니다.
음. 음.
제품이나 서비스.
음, 음, 음.
그쵸?
맞습니다.
고객 수에다가 제품이나 서비스 단가를 곱해야 매출액이 나오니까.
음.
그죠?
맞습니다.
예. 그러면 내가 고객 수를 어떻게 확보할 것이냐?
음.
어, 그 다음에 어, 제품이나 서비스를 어떻게 만들 것이냐? 이게 두 개예요.
음. 음, 음.
예. 그죠?
네.
그 제품이나 서비스 만들기 위해서 결국 거기에 꿈이 필요하다는 거야.
음.
거기에.
아, 여기에 꿈.
<laughs> 거기에.
<laughs> 맞네요.
그 꿈에 동의하는 사람의 숫자가 그 고객의 숫자가 될 거예요.
그쵸.
어, 그 꿈에 동의해야 하는 사람들이 많아져야지 내가 돈 버는 거예요.
그죠, 그죠.
어, 너무 현실적이지 않아요?
음. 아, 너무 현실적이네요.
꿈의 현실적인 해석이야.
네. <laughs> 결국에는 이 공급자가 돼야 되는 거네요.
예. 이 회사가 결국에 크게 되면은 뭐 처음에는 오피스텔을 얻을 수도 있는 거고, 처음에는 내가 어디 상가를 얻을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거잖아요.
음. 네. 음, 음, 음.
그 부동산도 하게 되는 거예요.
음.
어, 그러다가 거, 내가 사옥을 하려고 건물도 알아보게 되고 그 부동산 하게 되는 거야.
오. 네.
그 다음에 어디서 내가 돈 빌려야 돼.
어, 맞아요.
그 회사채 발행에 채권도 하게 되는 거야.
네. 어, 오.
어? 다 결국에 모든 것을 그냥 다 한 맥락이요.
자연스럽게.
그거를 다 쪼개가지고 부동산을 왜 해?
네.
주식을 해야지. 막 이딴.
<laughs>
아, 이런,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지금도 좀 저쪽에서 많이 싸우고 있던데요.
아, 그러니까 그, 그럴 필요 없다.
<laughs>
그 뭐냐면 모든 것이 한 맥락에 있는 거예요. 모든 이 돈의 흐름이라는 거는 자본주의의 맥락이 있어요.
음, 음, 음.
맥락.
아, 그냥 다, 다 이렇게 혈관이 다 이어져 있듯이 다 이어져 있는 거네.
아, 다 이어져 있어요. 모든 경제 활동은 다 이어져 있어요. 그래서 인간을 사랑하지 않으면 돈을 벌 수가 없어요.
음,
그 경제 활동은 전부 다 인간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음, 음. 아, 인간.
예.
결국, 어, 꿈과 재미와 관심.
그래서 꿈과 재미와 관심, 꿈과 재미만 있으면 관심이 없잖아요.
<laughs> 네.
관심이 없잖아요. 그럼 퀄리티가 낮아.
아, 맞아요.
관심이 깊은 사람이 퀄리티를 올릴 수 있단 말이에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예?
관심이 깊어야지.
예.
그렇죠. 그러다 보면은 마케팅도 해야 되고, 그러다 보면 유튜브 당연히 할 수밖에 없고.
어. 그 마케팅이라는 것도 너무 기술적으로 생각하니까 그런 건데, 뭐냐면 내가 이만큼 당신들을 사랑하고 이만큼의 선물을 준비했다는 걸 알려주고 싶은 거야.
예. 네. 네. 아, 오, 오, 오.
그 진한 마음. 그냥 그거예요. 어.
인간을 사랑하는 진한 마음.
어, 그거. 내, 나 같은 내 꿈에 동의하는 사람들을 난 너무 사랑해. 그 사람들을. 그 사람들한테 그런 사람들이 혹시 어디 떨어져, 우리 그거 있잖아요.
음, 음. 예, 예.
좀비 영화 같은 데 보면은 여기 이쪽으로 오면은 너희들의 위한 생존할 공간이 마련돼 있다.
예, 예.
남아있는 인간이 있다면 이쪽으로 꼭 오기 바란다. 막 이런, 이런 라디오 방송 나오잖아.
아, 맨날 하죠.
그 왜 하는 거야? 그 사람들을 구해내고 싶은 마음이잖아.
아, 그쵸, 그쵸.
예. 그, 그 마음이 필요한 거지. 어떤 최적화나 이런 것들은
네. 예, 예.
사실은 그런 거죠. 아유, 몰라. 최적화. 아, 나 아는 형도 또 최적화하는 형이 있는데.
<laughs>
<laughs> 블로, 네이버 블로가. 아니, 그래 내가 얘기를 안 하려고 그러는 거야.
아, 네.
그, 그 이런 거를.
음.
아이.
아, 결국 관심을 가지면 또 이렇게 기술적으로 갈 수밖에 없죠.
예. 예, 기술적으로. 그러니까 그거는 관심을 가졌을 때.
예, 예.
근데 시작을 그걸로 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음, 음.
시작을. 시작은 뭐에서 시작하냐? 꿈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꿈에서.
어.
아, <laughs>
매출액을 만들기 위해서는 제품이나 서비스가 있어야 된다고.
네. 아, 그, 그러면은, 어, 내가 그렇게 했어. 나를 누가 좋아해 줄까? 내 상품을? 이렇게 막 걱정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어떤 서비스나, 서비스나 제품은 저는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네. 아, 만들어지는 거다.
어, 어.
음,
이거에 대해서 의심이 없어.
음,
이거는 무조건 모르는 놈이 진짜 손해고, 이걸, 와, 나 이거, 이거 무조건 알려야 돼.
음, 음, 음.
내가 어떤 제품 만들어, 아, 이거 내가 볼 때도 사람들이 이걸 좋아할까?
예.
그런 거는 만들면 안 돼요. 그런 거는.
아,
<laughs> 그런 거는. <laughs> 그거는 시작이 잘못돼.
아, 아, 그러면은, 자, 이제 꿈과 재미와 관심을 다 내가 생각했을 때, 어, 이제 나는 됐다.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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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가졌어. 근데, 어, 월천이 안 벌리네?
예.
요즘에 맨날 뭐 누가 나와서 월천 벌 수 있다 그러잖아요.
음, 예, 예.
그러면 월천을 벌기 위한, 그러니까요.
그 나도 하, 나도 했던 소리야.
<laughs> 그럼 지금 시점에서 이공삼공이 월천 벌려면, 예, 예,
<laughs> 음, 예. 아니, 천만 원 벌려면은 그거지. 그냥 그 제품의 단가가 있을 거야. 단가.
네, 네, 네.
그쵸?
<clears throat> 음, 음, 음.
산술적으로 이제 얘기를 해볼게요. 예를 들어 단가가 오만 원이야.
오만 원.
음. 근데 서비스마다 이 뭐라 그럴까요? 기본 비용의 차이는 너무 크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부동산 강의 뭐 원가 드세요?
그쵸. 없죠.
예, 네, 만약 한다 그러면 없어.
예.
그러면은 그 서비스나 제품에 따라서 이 원가율이라는 건 너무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매출 기준으로 뭐 삼천만 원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네. 음, 음. 삼천.
예. 예를 들어 삼천만 원을 하고 내가 이익이 천만 원 남는 정도다 라고 했을 때, 그럼 천만 원 남기기 위해서 내가 삼천만 원 팔아야 되잖아요.
음. 그쵸.
그럼 삼천만 원 팔려면 하, 하루에 얼마 팔아야 돼요? 백만 원 팔면 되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면 백 명이잖아요. 그럼 백 명이 살려면 우리 가게에 몇 명 들어와야 되는지 알아야 되잖아요.
그쵸.
음. 뭐 가서 보면 되지.
음.
어디 가가지고 그 가게에 들어간 사람 중에 봉투 들고 나오는 돈 몇 명인지 보면은 나올까요?
음. 음.
어. 이거를 유튜브나 이런 데서는 우리가 구체적으로 알 수 있어요.
네. 그쵸.
우리 비디오를 본 사람 중에 제품을 구매한 사람의 숫자를 내가 알 수 있다고.
음. 음. 그쵸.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제품이 없는데 어, 쿠팡 파트너스 달아보면 되는 거예요.
네. 그죠.
그럼 쿠팡 파트너스로 가는 전환율이 측정이 될까요? 안 될까요?
되죠.
어, 되잖아.
음.
응.
다 숫자로 나오잖아요.
다 나오잖아요.
네. 데이터로.
예, 그, 거기서 이제 기술적인 것들이 필요해지는 거예요.
음.
근데 꿈과 재미가 없는 상태에서 쿠팡 파트너스만 배워.
네. 네.
그러면 현타 온다니까, 하다가.
아.
현타 와. 나 이거 왜 하고 있지? 어.
아.
그럼 그거 거기서 이제 전환율이라는 게 나오잖아요.
네.
그 전환율에 대해서 내가 알게 됐어.
네.
그러면 이거를 쿠팡 파트너스 링크가 아니라 내 링크로 바꾸기 위해서 어떤 제조업적인 기술이라든지 아니면 서비스업이라든 서비스업이라든지 어떤 자격이 필요하면 자격증이라든지 그런 게 또 필요해지잖아.
음. 음, 음. 음. 필요해지죠.
그때 그거를 또 보는 거예요. 그거를 그때 배우는 거예요.
아, 하하.
다 배워놓고 꿈을 찾는 게 아니라 꿈이 있으면 얘를 완성하기 위해서 그때 그게 필요해지는 거예요.
예, 예. 아, 네. 아하.
네.
아, 그러네요.
어, 그러고 나서 <laughs> 이, 이 영상을 보는 사람이 예를 들어서 백 명이 사야 돼.
음.
근데 영상 십 퍼센트가 산다고 해요.
네.
영상 보는 거에 만 명이 필요한 거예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이 영상 보는 사람 만 명이 필요한 걸로 목, 내 꿈이라는 것이 지금 이제 뭘로 바뀌었어요?
음. 음, 음. 음.
내 영상 보는 사람 만 명이 생기는 것으로 내가 꿈이 바뀌었어.
음, 음, 음.
맞지?
그쵸, 그쵸, 그쵸.
맞아요? 그러면 이 영상 보는 사람 만 명을 만들려고 그러는데 유튜브에서 노출 안 해줘.
네.
그래서 내가 뭔 짓을 했냐면 블로그에다가 이 유튜브 영상 넣어가지고 내가 홍보하고 싶어.
음. 음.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봤으면 좋겠어.
음, 음.
그래서 블로그 최적화를 내가 또 배우는 거야.
아, 역시 다 연결되어 있네요.
예. 어, 다 그, 그 기술적인 것들.
예, 예.
아니면, 어, 내가 굳이 유튜브로 했더니 어, 백 명이었는데 블로그 본 사람들 중에 이쪽을 링크해서 클릭하는 사람은 예를 들어서 얼마구나.
음, 음, 음. 음.
근데 내 시간을 봤더니 내가 유튜브하고 얼마 남아.
음.
어, 그럼 나 블로그 해봐야겠다.
그죠.
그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
음, 음, 음.
그게,
음.
어, 근데 꿈이 없잖아요. 그러면 아, 뭐부터 해야 돼요가 되는 거야.
네. 아, 결론적으로는 꿈.
아, 꿈이 있어요. 꿈이 있어야지 그걸로 만든다니까. 꿈이 있어야 돼요.
아, 뭔가 지금 뭐 꿈과 희망을 전파하는 <laughs> 그런.
아이, 그게 아니라 진짜야. 진짜야.
아.
진짜야. 나는 원래 꿈이 없어가지고 어떻게 했냐면 이 나머지를 다 배운 다음에 꿈이 있는 사람이랑 같이 하기로 했었어요.
네. 네. 아, 그럼, 그러면 그렇게 하다가 꿈이 생기신 건가요?
음. 아니, 나락을 갖다가 생각 안 하는 거죠. 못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안 하는 거예요. 예.
귀찮아서?
아니, 이미 먹고 살만 하니까. 어, 나 그거 안 해도 먹고 살만한데 내가 그거 왜 해?
아.
좀 그만하세요. <laughs> 왜 해야 돼?